아까 읽어드리려고 했던 게요. 요거였어요. 부처님 이게 빠알리 경전 일아 스님께서 한 권으로 빠알리 경전 엮어놨는데 이게 좋더라고요. 부처님 아함경 그거 다 보려면 힘들잖아요. 그거를 좀 가르침을 정리해서 해놨는데 예전에도 한번 읽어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이런 말을 해요. 부처님한테 여래도 다른 사람한테 불쾌한 말을 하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남한테 불쾌한 말을 하는 건 좀 아니라고 배웠고 이 불교의 10계명이죠. 십선 할 때도 보면 뭔가 나쁜 말은 안 해야 된다는 게 강조되다 보니까 실전 팁으로 갔을 때 고민이 되죠. 진실인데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할 경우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요걸 여래한테 물은 겁니다. 그래서 왕자님, 어떤 왕자가 물은 건데요. 그 질문에 대하여 일방적인 대답은 없습니다. 이게 부처님 태도예요. 자명하죠. 그게 옳을 때도 있고 옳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불쾌한 말을 해도 되냐 안 되냐 가지고는 답을 못 한다는 거죠. 상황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만일 왕자님이나 그대의 유모가 부주의한 동안 아기가 막대 조각이나 작은 돌을 입에 넣는다면 그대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왕자가 존자님 그걸 꺼내야지요. 만일 즉시 못 꺼내면 아기의 머리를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가락으로 입에 넣어 입에 피가 나더라도 제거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 아기에 대한 자비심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니까 좀 맞춤형 대답이죠. 뭔가 벌써 의도, <laughs> 존자가 이제 뭔 말인지 모르지만 경전에서는 지금 이제 여래의 의견에 이제 합당한 답을 한 거죠. 왕자가 뭐라고 했습니까? 피가 나는 한이 있더라도 꺼낼 건 꺼내야죠. 그게 그 사람을 사랑하는 거죠. 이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이제 부처님이 이제 설법하기 전에 이미 대충 나왔죠, 스토리가. 부처님이 뭐라고 하실지는. 예. 그러니까 불쾌하더라도 진실인 경우 그리고 도움이 되는 경우에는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 얘기를 하시는데 이분이 정말 대단한 게 6가지로 상황을 나눠서 얘기하는데요. 6가지 상황을 나눠서 얘기하는데 이걸 따져요. 크게 3개를 따져요. 진실하냐, 사실이냐, 그 사람 모두에게 유익하냐. 이게 진선미 따지는 것도 비슷합니다. 꼭 이건 아닌데요. 비슷한 게 뭐냐면 진선미 중에 진은요, 진실이냐예요. 진짜로 그러냐예요. 선은요, 선하다는 건 모두에게 이롭냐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지금 진선미 따지는 거랑 비슷해요. 진실이냐만 따지면 안 돼요.
그게 진실이니까. 딱 봤는데 못생겼어요. 당신 못생겼어. 진실이니까 알아도 좀 아프겠지만 이게 좀 이상하죠. 진실인데 선해야 되는 게요. 선하다는 건 그 사람을 더 살맛나게 해야 되고 서로 더 행복해져야 돼요. 선. 그러니까 진실이면서 선해야 돼요. 요게 만나야 말을 했을 때 도움이 되겠죠. 안 그러면 말 안 하는 게 낫겠죠. 이게 석가모니가 양심 분석하신 내용인데 우리가 지금 양심 분석한 거랑 다를 게 하나도 없어서 제가 소개해 드린 겁니다. 첫 번째 사례가요. 여래는 진실이 아니고 사실이 아니고 유익하지 않은 말을 아는데 이 말을 다른 사람이 좋아하지 않고 불쾌해한다면 여래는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로 기준을 나누는 겁니다. 크게. 진실이냐, 유익하냐, 상대방의 기분을 거스르냐, 기분 좋게 하느냐. 상대방 감정까지 고려해요. 여기 양심 분석할 때 필요한 거 아닙니까? 지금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은 진실이고 자명한지, 모두에게 도움이 되고 부당한 피해를 안 주는지, 상대방은 이걸 받아들일 수가 있는지, 지금 양심 분석을 해서 얘기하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두 번째 사례는요. 진실이지만 유익하지 않은 말을 압니다. 아까 그런 거죠. 당신 진짜 뚱뚱해. 진짜 누구한테 물어봐 뚱뚱하다고 할 거야. 자꾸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면 기분 나쁘죠. 내가 제일 잘하는데 왜 나한테 와서 저 지랄인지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오해의 여지가 있죠. 상대방한테도 도움도 안 되고. 저 말을 왜 하는지도 의문이고. 근데 이쪽은 진실을 알려야겠다는 사명감에 불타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꼭 수행자 입장에서는 있는 그대로 얘기하라. 그러면 왠지 거짓말 절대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경우는요. 그리고 상대방한테 불쾌감까지 줘요. 여래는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안 한다는 거예요. 아예 안 하고 말지 이 말을 왜 하냐는 거죠. 해서 모두가 괴로워질 일을. 세 번째는요. 진실이고 유익한 말을 아는데 이 말이 만약에 다른 사람들한테 불쾌감을 준다면 어떡할까요? 여러분이 한번 답을 내보세요. 양심분석. 진실이고 되게 유익한데 상대방이 불쾌해할 말이에요. 할까요 말까요? 그때 여래는 이 말을 해야 할 적절한 때를 알아서 합니다. 그래도 함부로 하는 게 아니고 타이밍 봐서 한다는 거죠. 그래도 기분 좋을 때 해야지 조금이라도 기분 덜 상하게 얘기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양심 분석 정밀하게 하고 계시죠? 석가모니께서. 네 번째, 여래는 진실이 아니고 유익하지 않은 말을 아는데 이 말을 해서 다른 상대방이 유쾌한다고 하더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기분은 좋아질지 모르겠는데 진실도 아니고 유익하지도 않은 말은 당연히 안 해야겠죠. 다섯 번째, 진실되더라도 유익하지 않은 말을 아는데 그게 혹시 유쾌감을 준다고 하더라도 하지 않습니다. 예, 진실되더라도 유익하지 않은 말은 상대방이 듣고 좋아할 것 같아도 그래도 하지 않습니다.
좋아는 하지만 결국 도움이 안 되니까 상대방한테는. 여섯 번째는요. 진실되고 유익한 말을 하는데 이 말들이 다른 이에게 유쾌감을 줄 때. 자, 보세요. 진실되고 유익한데 기분도 좋게 할 말이에요. 그럼 이 말 할 거냐 말 거냐. 그래도 여전히 적절한 때를 알아서 합니다. 그냥 함부로 하진 않아요. 타이밍 딱 맞게 상황에 적절할 때만 이게 무례하지 않게 상황에 맞게 이걸 표현하겠다는 거죠. 인의지가 다 들어있지 않나요? 자명해야 되고요. 선해야 되고 부당한 피해를 안 줘야 되고 지, 인, 의, 인, 상대방 감정을 헤아린 거여야 되고 그것도 상황에 맞아야 돼요. 예, 인의지가 다 있지 않나요? 신기하죠? 왜냐하면 여래는 중생을 향한 자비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재밌죠? 이런 경이요. 마찌마 니까야라고 이제 거기 이름 헷갈린 이게 아바야라 자 꾸마라경 뭐 이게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이런 경들이 많아요. 이런 짧은 경들이. 근데 이 초기불경도 보면 재밌습니다. 수행자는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똑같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자기 양심에 충실할 뿐이에요. 이렇게 하는 근거가 뭐냐고 할 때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내 양심, 내 참나, 내 불성이 증명하고 불성에 새겨진 다르마, 로고스죠. 법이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렇게 한 거죠. 그렇죠? 이 우주적 기준이 우리 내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양심 분석만 하시면 여러분은 로고스가 불교에서 다르마죠. 다르마대로 해야 돼요. 법대로 안 하면요, 엉망이 됩니다. 그러니까 법을 어기는 순간 분명히 안 좋은 일이 생겨요. 여기서 이제 모두에게 불이익이 생깁니다. 악이 생긴다는 건요, 모두가 고통스러워지는 방향으로 가요. 그러니까 이 보살은 모두가 더 유익한 방향으로 가야죠. 홍익인간 해야 되는데 이익중생이라고 했었죠. 이번 그 화엄경에서 이익중생이라고. 중생을 이롭게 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중생한테 손해를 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중생한테 이익을 줘야 된다는 게 첫째고 진실보다도요, 이익을 준다는 게 더 첫째였죠. 이롭게 하지 않는 거면요, 진실이라 하더라도 말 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진실이냐만 가지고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요즘 보면요, 이제 삶의 기준을 모르니까 진실이면 해버리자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 상대방한테 무슨 피해를 줄지 모르고요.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사람 인간의 마음을 잘 모르시는. 저희 어머니한테도 병원 의사가 뭐라고 했냐면 당신 한 달 남았어. 딱 그래. 그 현장에서. 그 말 듣자마자 가슴이 이렇게 돌처럼 뭉치셨더만요. 이게 한참 있다 풀리시더라고요. 사람이 그렇게 놀래요. 그 말 때문에 또 죽어요, 사람은. 그쵸? 가족한테는 할 말이지, 그걸. 환자한테. 그분은 아마 있는 그대로 알려야 된다는 생각에 집착하셨겠는데 제가 생각하면 진짜 가슴 아픈 부분 중에 하나. 그걸 왜 거기다 그렇게 얘기해요? 진실이라 하더라도요. 그게 사람 마음에 좋은 영향을 줄까요? 당신 살 날 한 달 남았다는 말을 들었을 때 아, 그렇구나 하고 여유롭게 한 달을 정리하시는 데 쓸까요? 아니면 그 한 달하고 싸우는 데 쓸까요? 한 달하고 싸워요. 못 받아들이든가 그 한 달을요. 제가 볼 때는 이게 그런 거예요. 진실한데요. 도움이 안 되는 말은 열애도 하지 않는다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실이라는 이유만으로 남한테 함부로 막 얘기하고 다니는 거 있죠. 너 진실이야 알아도 하면서 지적하고. 그게 상대방의 감정이나 상대방한테 이로울지를 헤아려 보지 않고요. 그렇죠? 이런 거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보살도 할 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진실이라는 이유만으로. 그러니까 인간에 대해 너무 모르는 거죠. 인간 마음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너무 모르시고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이렇게 도와준다고 했다가 오히려 그 도움을 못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고민을 많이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특히 그런 자리에 있는 분들은요. 내가 뭔가 남에게 중요한 영향을 주는 자리에 있는 분들은 고민을 많이 해야 됩니다. 양심 분석을요, 끝없이 해야 돼요. 딱 그런 우주적인 정답이 있다고 해도 인간의 역량이 천차니까 그 정답을 100% 구현한다고 못해요. 자기 나름의 최선을 구현하는데 그래도 양심 분석을 하고 고민해 본 분이 삼박자 사고로 좀 더 정반합, 정반합에서 좀 더 정밀하게 양심 분석한 분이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 분석을 안 해버리면 도움 줄 여지도 못 줘요. 여지도 날려버리는 거죠. 도움을 줄 수 있는 여지를 더 키울 수 있어요. 양심 분석을 하시면. 그래서 완벽한 정답을 내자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나은 답을 우리는 얼마든지 찾을 수 있다는 거죠.